덕은 외롭지 않다. 반드시 이웃이 있다.
공자에게 가다. 제십삼 계씨. 계씨는 계손씨의 후손으로 노나라 소공때 대부였던 계평자로 알고 있으며, 계손씨는 맹손씨, 중손씨, 그리고 숙손씨와 더불어 춘추시대 후기에 노나라의 정치를 전횡한 세도가로서 노나라 삼 대 세력 중 가장 세력이 컸던 집안이었다. 계씨가 노나라 속국이었던 전유를 치려고 할 때 염유와 계로가 공자를 뵈옵고 말했다.
계씨가 전유와 전쟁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구야, 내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전유로 말하면 옛날 선왕이 동몽산에 제사 지내는 책임자로 삼으셨고 또 그의 땅이 노나라 성 안에 있다. 그는 왕실에 직속된 가신의 나라인데 어찌하여 그를 치려고 하는가.
염유가 말했다.
대부가 그렇게 하시려는 것이지 저희들 두 신하는 원하지 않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구야 노나라 속국인 주임의 속담에는 힘껏 직무를 다하고 되지 않을 때에는 그만둔다 고 하였다. 위험한데도 잡아주지 아니하고 엎어지는데도 붙잡아주지 않는다면 그렇게 쳐다만 보고 있으면서 보필한다고 큰소리 칠 수 있겠느냐. 그리고 내 말은 잘못되었다. 범이나 들소가 우리에서 뛰어나오고 단단한 갑옷이나 옥이 괴속에서 깨어진다면 그것은 누구의 잘못인가.
염유가 말했다.
전유는 노나라 속국이지만 지금은 강한 세력인데다가 노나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지금 빼앗지 않으면 후세에는 반드시 자손들의 근심거리가 될 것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구야 원하고 있으면서 원한다고 말하지 않으면서도 꼭 그것에 대해 말하려고 하는 것은 군자답지 않다. 내가 듣기로는 국가나 집안을 다스리는 사람은 재물이 적은 것을 근심하지 아니하고 반듯하지 않는 것을 근심하며 가난한 것을 근심하지 아니하고 마음이 편안하지 않는 것을 근심한다 고 했다. 대체적으로 반듯하면 가난함이 없고 화합하면 가난하지 않으며 편안하면 기울어지는 일이 없게 된다. 그러므로 속국의 백성들이 복종하지 않으면 높은 수준의 덕을 베풀어서 따라오도록 할 것이고 그들을 따라오게 했으면 그들을 안심하도록 해줄 것이다. 지금 유와 군은 그 대부를 모시고 있으면서 속국인 백성들이 따라오지 못하면 그 관계가 산산이 갈라지고 있는데도 그 옳음을 지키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서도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으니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계손의 근심은 속국인 전유에게 있지 않고 계손에 반듯하지 않는 마음에 있는 것 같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천하에 도가 있을 때에는 태평성대 또는 전쟁을 일으키는 것은 천자에게나 나오지만 천하에 도가 없으면 태평성대 또는 전쟁이 제후에게서 나온다. 제후에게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그 나라는 십 대에 이르기까지 나라가 유지되는 일이 드물며 대부에게서 그런 일이 생기면 오 대에 이르기까지 나라가 유지되는 일이 드물며 가신이 국권을 잡으면 삼 대에 이르기까지 유지되는 일이 드물다. 천하에 도가 있으면 정치가 대부의 손에 있지 않게 되며 천하에 도가 있으면 백성은 정치를 비판하지 않게 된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관직이나 녹봉을 주는 권한이 군주에게서 떨어져 나간 지가 오 대나 되었다. 정권이 대부의 손에 들어간 지가 사 대나 되었다. 그래서 삼한의 자손들도 쇠약하게 된 것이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유익한 벗이 셋 있고 해로운 벗이 셋 있다. 곧은 사람을 벗으로 삼고 성실한 사람을 벗으로 삼고 견문이 많은 사람을 벗으로 삼으면 유익하다. 아첨하고 정직하지 못한 사람을 벗으로 삼고 겉으로만 착한 척하고 성실성이 없는 사람을 벗으로 삼고 말로만 둘러댈 뿐 참됨이 없는 사람을 벗으로 삼으면 정말 해롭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유익한 즐거움에 세 가지가 있고 해로운 즐거움에 세 가지가 있다. 예복과 음악을 엄격하게 하기를 즐거워하고 남의 좋은 점을 말하기를 즐거워하고 좋은 벗을 많이 가지기를 즐거워하면 유익하다. 교만하게 나대기를 즐거워하고 안일하게 놀고 지내기를 즐거워하고 주색에 빠지기를 즐거워하면 해롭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덕이 있는 높은 사람을 모시는 데 있어서 자칫하면 범하기 쉬운 세 가지 허물이 있다. 상대방이 아직 말을 하지도 않았는데 이쪽에서 먼저 말하는 것을 조급하다고 하고 저쪽에서 말이 있었는데도 이쪽에서 응답하지 않으면 숨긴다고 하고 상대방의 표정도 살피지 않고 함부로 말하는 것은 장님 같다고 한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에게는 경계해야 할 세 가지가 있다. 젊을 때에는 혈기가 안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경계할 일은 여색에 있으며, 장년이 되어서는 혈기가 왕성해지면 경계할 일은 싸움에 있으며, 노년이 되어서는 혈기가 이미 쇠약해지면 경계할 일은 무력에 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에게는 두려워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 천명을 두려워하고 대인을 두려워하고 성인의 말씀을 두려워한다. 소인은 천명을 알지 못하고서 두려워하지 않으며 대인에게 함부로 친한 척하여 버릇없이 굴며 성인의 말씀을 경멸한다.
천명이란 천이라는 말 자체가 고대의 신성 개념부터 후대의 천지 자연적 개념까지 모두 축적된 표현이다. 공자나 맹자나 천을 신처럼 묘사하는 말을 한다. 민심이 천심이다. 민심을 따르지 않으면 왕조가 교체되어야 한다는 요즘 현실에서도 통하는 말이다. 천은 종교적 의미를 지닌 뜻이 아니라 자연적 사상에 더 가깝다고 보는 게 타당하다. 천은 종교와는 별개의 뜻을 지닌다고 봐야 한다. 유교는 종교성보다는 어떤 사회적 규범처럼 관습적인 의미에 더 가깝다. 서양에서 말하는 종교적 의미의 하느님과는 완전히 다른 뜻이라고 봐야 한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날 때부터 아는 사람은 최고의 경지이고 배워서 아는 사람은 그 다음이고 고난해진 다음에 배우는 사람은 또 그 다음이고 곤란해진 다음에도 배우지 않는 사람은 백성들 가운데 최하위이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에게는 생각해야 할 일이 아홉 가지가 있다. 볼 때에는 분명하게 볼 것을 생각하고, 들을 때에는 똑똑하게 들을 것을 생각하고, 표정은 부드럽게 하기를 생각하고, 태도에는 공손하게 할 것을 생각하고, 말에는 성실하게 할 것을 생각하고, 일에는 경건하게 할 것을 생각하고, 의문이 있는 일에는 묻기를 생각하고, 화가 났을 때에는 곤란한 일을 당하게 될 것을 생각하고, 이득을 보게 될 때에는 올바른 도리를 생각해야 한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선한 일을 보거든 따라가지 못해 하는 것 같이 하고, 선하지 않는 일을 보거든 끓는 물에 손을 넣은 것 같이 한다. 나는 그렇게 하는 사람을 보았고 그러한 말을 들었다. 물러나서 살아가며 자기의 뜻을 추구해 나가고 나아가서 올바른 도리를 행하여 자기의 도를 달성한다. 나는 그러한 말은 들었으나 그렇게 하는 사람은 보지 못했다.
즉 앞에 말한 뜻은 보통 사람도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의 말뜻은 좀처럼 행하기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말한 것이다. 제나라의 경공은 말 천 마리를 가지고 있었으나 그가 죽은 날에 아무도 그 덕을 칭송하는 사람이 없었다. 백이와 숙제는 수양산 밑에서 굶어 죽었으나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그들을 칭송하고 있다는 뜻이지만 그러나 현재는 그들 모습을 달리 해석하는 이들도 있다는 것이다. 모든 만물이 변하듯 그 현실 또한 변하고 있기 때문이다.
누가 문을 통하지 않고 밖으로 나갈 수 있겠는가? 그러한데 어찌하여 이 도를 통하지 않는 것인가?